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칠 장부터 구 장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인류가 처음으로 경험한 대재앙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천지창조의 둘째 날과 셋째 날에 세워진 질서를 기억하십니까? 둘째 날 하나님은 물을 궁창 위 아래로 나누시고 셋째 날에는 육지와 바다의 경계를 나누셨습니다. 이 질서가 무너진 것이 바로 홍수 심판입니다. 타락한 인간의 죄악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떻게 흐트러뜨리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홍수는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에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의 창문들이 열리며 꼬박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쉬지 않고 비가 내렸고 땅의 깊은 샘들이 터져서 땅 밑에 모든 물들이 화산 폭발하듯 땅 위로 넘쳐 흐르며 온 땅이 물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물이 땅에 무섭게 넘실대던 기간이 백오십 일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홍수로 인해 천하의 높은 산들이 물에 다 잠기고 방주에 탑승한 노아의 가족과 짐승들 외에 모든 생물이 죽습니다. 홍수 사건은 창조 세계 전체가 해체되는 사건이고 땅이 다시 혼돈과 공허의 상태로 되돌아간 역창조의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 이 홍수 사건을 인류에 대한 세례, 침례로 보기도 합니다. 이 땅의 죄악이 물에 의해 씻겨 내려간 하나님의 세례 사건이며 온 세상이 물에 잠겨 죽음을 경험하고 다시 물에서 건짐을 받는 침례 사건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팔 장은 온 땅을 휩쓸었던 물이 어떤 과정을 거쳐 땅에서 물러갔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판으로부터의 구원의 시작을 팔 장 일 절은 이렇게 명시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의 기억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구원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셨다는 표현은 출애굽 사건에도 동일하게 등장합니다. 인간은 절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만 시작되고 진행되고 완성된다는 사실을 우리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구원이란 새 창조이자 재창조입니다. 창세기 팔 장 말미와 구 장 초반에 등장하는 노아 언약은 창세기 일, 이 장에 등장하는 창조 질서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계절 순환의 재확정, 생육과 번성에 대한 명령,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인간이라는 주제가 다시 한번 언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컴퓨터가 오작동을 일으킬 때 종종 오에스를 깨끗하게 지우고 다시 설치를 하는 것처럼 온 세상은 홍수 사건으로 인해 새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담과 하와에게 부여하셨던 임무와 첫 창조의 기억들을 하나님께서는 방주에다가 백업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구 장은 하나님이 백업해 두신 첫 창조의 질서를 이 땅에 다시 셋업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새롭게 갱신된 세상에 하나님은 언약의 증표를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무지개입니다. 무지개는 세상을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굳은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애석하게도 아담의 가정에 발현했던 죄의 증상이 노아의 가정에도 또 다른 양상으로 나타나고 맙니다. 홍수 이후에 새롭게 갱신된 세상이었지만 다시 타락이 시작되고 이 때문에 함의 자손인 가나안이 저주를 받습니다. 이렇게 인간은 죄악의 역사를 반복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하게 언약을 지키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구원의 역사입니다. 노아와 아들들, 부자지간이 술 때문에 깨어졌습니다. 아담과 하와 부부관계는 네가 그랬잖아, 너 때문이잖아, 이런 핑계와 변명 때문에 부부관계가 깨어졌습니다. 가인과 아벨, 형제지간은 내가 너보다 못한 게 뭔데? 라는 비교와 열등감 때문에 깨어졌습니다. 창세기 초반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비극은 가정 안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적지 않은 사람들이 바깥 세상이 아닌 가정에서 지옥을 맛본다는 것입니다. 가정은 이 땅에서 가장 천국 같은 곳이기도 하고 이 땅에서 가장 지옥 같은 곳이기도 합니다. 가족 관계만큼 강한 관계도 없지만 가족 관계만큼 약한 관계 또한 없습니다. 다른 곳도 아닌 에덴 동산에 살았던 부부에게 벌어진 일이었다는 것, 홍수에서 구원받은 가정에 생긴 일이라는 것을 볼 때 이 세상의 어느 가정에게도 동일한 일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백 년을 넘게 산꼭대기에다가 방주를 지으면서도 괜찮았던 노아 가정이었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무려 삼백팔십이 일을 함께 격리되어 있었으면서도 괜찮았던 노아 가정이 전혀 예상치 못한 일로 비극을 겪었습니다. 구원받았다고 안심할 일이 아닙니다. 온 식구가 다 같이 교회 다닌다고 마음 놓을 일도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매 순간 은혜가 필요한 자들입니다.